네 가지 중에 하나가 뜨는데 이거는 레어템이 지금 숨겨져 있는 개봉각도. 모양이 딱 그 잠수함 마크도 있고 귀여워. 탄산처럼 기포가 올라와. 뭐야? 피난다. 이게 뭐야? 어머! 어머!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조스바야. <laughs> 지금 산소통 물고 있는 애 걸렸음. 대박. 귀여우면서도 무섭네. <laughs> 지금 이 방에 범죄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. 핫핑크?